예, 안녕하십니까. 신천지 푸른 하늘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은 2025년도 5월 15일자 영상이고요. 지금 오늘 급하게 하나 지금 영상 하나 올립니다. 이 글씨를 보시고 누가 쓴 것 같은지, 예, 누구 글씨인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 축소를 좀 해볼게요. 예, 글씨 전체 내용 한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. 요런 내용입니다. 요런 모양인데 여기 보이십니까? 글씨가 이거 누구 글씨 같은지 한번 보시고 아시는 분들, 또 우리 글씨 전문가들, 필적 전문가들, 예, 잘 아실 것 같은데, 자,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읽다가 보면 제가 못 읽겠는 어떤 단어들이 있거든요. 그런 부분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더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 글씨체가 누구 글씨체인지가 지금 저는 궁금합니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뭐라고 적혀 있냐면 국제종교문제연구소입니다. 국제종교문제연구소 소장 탁씨가 1981년도에 이게 지금 단어를 잘 모르겠어요. 장막성전에 관해서 성별지에다 설명한 바가 있다. 설명한 바 있다. 그러한데, 예, 그러한데 맞죠? <laughs> 그러한데 1984년 3월호 현대 종교지에 그 사실을 부인한 것은 또 한 번 거짓말한 것이며 자기의 거짓됨을 뭡니까? 한 사실이었다. 예? 거짓말을 하게 한 사실, 이 부분을 또 좀 잘 모르겠네요. 그 다음에 이미 성별지에서 본 바와 같이 형탁과 동생 탁 등이 서로가 그 사실을 알지 못한다라는 말은 말도 안 되는 뭐한 완전한 이걸 또 잘 모르겠네요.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다 이 말입니다. 요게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. 말도 안 되는 뭐한 거짓말이다. 그 다음에 보면 이것도 지금 잘 <laughs> 모르겠어요. 보면 하기 위한 거짓 관계이다. 1981년 9월 20일 14시에 경기도 시흥군 과천면 막계리 이삭중앙교회 교인 약, 이게 지금 1000명 같죠? 1000? 1 땡땡땡. 이게 진하게 지금 1을 지금 표시한 것 같은데 이게 그죠? 약 1000명, 1000명, 이것도 좀 잘 모르겠고요. 단상에서 유재열, 오평호, 김정두, 이 제자가 지금 잘못 적혔죠. 아, 이게 한글을 지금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그죠? 예. <laughs> 길예비 사자 이름도 잘 모르고, 하여튼 유재열, 오평호, 김정두, 그 다음에 탁성환, 네 사람이 섰고, 김정두, 탁성환 씨가 유재열 씨에게 안수를 1000명 신도 앞에서 받고, 그 후, 뭐, 요 부분도 좀 잘, 이 부분도 잘 모르겠네요. 좀, 여기, 17명 교인에게 유재열, 김정두, 탁성환 3명이 안수하여, 그날에 한, 그 목사, 이것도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지금, 목사 17명을 임명하였다. 안수받은 이들은 신학 문전에도 못 간 자들이다. 이 사실은 그날의 주보가 증명한다. 그 다음 기독교 청지기 교육원 사무실은 이러하다, 이러하다인가요? 이러, 이대, 하여튼 이러하다. 이 부분도 조금 이제 이 단어를 잘 모르겠어요. 서울특별시 강남구 반포동 반포 본동입니까? 반포, 아, 7동? 반포 몇 동, 좀 반포, 뭔가 반포를 얘기하려는 것 같은데, 그죠? 반포동 817 뭐 동, 이것도 동 303호 전화번호가 599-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요. 대한기독교 장로회 이삭교회 당회장 오평호 전화 599-1596 551-2846. 위 교회와 사무실과 전화 등은 본바와 같이 모두 장막교회 사무실이다.
이 부분도 좀 잘 모르겠습니다. 요 부분 모두 장막 교회 사무실이다. 같이 본바와 같이 이는 모두 이는 하여튼 이거 잘 모르겠고요. 장막교회 사무실이다. 또 유재열 씨 이때는 또 <laughs> 제자를 똑바로 적었습니다. <laughs> 자, 사무실이다. 또 유재열 씨 명함입니까? 명함에도 하여튼 이 부분도 좀 애매하네요. 명함에도 위의 내용과 <laughs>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러한데도 이러한데 기독교 청지기 교육원 원장을 비롯한 이들이 지금 와서 같죠. 지금 와서 부인한다라는 것은 또 한 번 더 미혹하는 또 한 번 더 미혹은 거짓이다. 하여튼 요 부분도 조금 잘 모르겠네요. 하여튼 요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. 거듭 회개를 촉구하는 뭐 바이다, 지금 이런 것 같아요. 요 글을 썼던 사람이 누굴 것 같습니까? 이 글씨체가 누구 건지 이 글씨체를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고, 혹시나 제가 지금 잘 모르는 단어를 알고 계시는, 읽을 수 있으신 분들은 뭐 시간이 되시는 분들 뭐 워딩 좀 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안 보내주셔도 뭐 바쁘신 분 바빠서 뭐 못 해주는 뭐 할 수 없죠. 자, 아무튼 급하게 요 글씨체는 도대체 누가 쓴 글씨인데 이렇게 길예비 사자인 유재열이 이름도 똑바로 못 적는지 알 수가 없네요. 자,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제 의도는 이 글씨체를 누가 썼는지, 그 다음에 제가 못 읽고 있는 글은 어떤 단어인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